예, 오월 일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고용비용 증가했다라는 소식에 국채금리가 올라갔고 주식시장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계속 제기가 되면서 소비자 심리도 악화됐다라는 소식, 이것도 시장을 하락시키는 요인이 됐고, 뭐 빅테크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뭐 시장을 방어해 줄 만한 종목들은 거의 안 나왔고요. 한국 관련된 지표들도 대체로 좀 약세를 보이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수는 뭐 빠졌는데 좀 낙폭이 컸죠. 뭐 이 퍼센트, 나스닥 러셀 이천 지수도 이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부담을 줬고, 특히 대형주 보면 일라이릴리 뭐 가이던스를 좀 높게 잡은 일라이릴리를 제외하고는 뭐 대부분 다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전체적으로 뭐 시장 심리가 안 좋았다. 뭐 특정 종목이 발목을 잡은 게 아니라 투자 심리 자체가 좀 안 좋았다라고 봐야 되는데, 부담을 준 거는 일 분기 고용비용 지수입니다. 일 분기 고용비용 지수가 일 점 이 퍼센트, 전분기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고용비용이 계속 증가한다라는 거는 물가를 자극한다는 얘기고, 물가를 자극한다라는 거는 금리를 쉽게 내리기 어렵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특히 이제 FOMC 직전이라 직전에 나오는 물가 관련된 데이터들에 대해서는 투자자들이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거든요. 근데 다만 이번 데이터는 조금 왜곡된 측면도 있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월에 그 미국의 최저임금 상승한 올린 지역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그거 영향을 받은 것 같고, 전분기 대비 수치는 이 분기부터는 좀 나아질 거야, 이런 주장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건 그때 문제고, 지금 당장 이 데이터가 좀 높게 나오면서 어, 뭐 인건비 상승은 인플레이션 우려, 그러면 금리 못 내려, 뭐 이런 프레임으로 만들어진 거죠. 근데 이거 가지고는 시장의 낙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그 소비자 신뢰 지수가 또 안 좋게 나왔거든요. 구십칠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신뢰 지수라는 거는 지금의 경제 주변 상황으로 볼 때, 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지금의 소비 심리가 어때요? 라고 이제 설문을 해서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구십칠로 뚝 떨어졌어요. 예상치가 백삼, 백사 뭐 그 정도였는데 이게 뚝 떨어졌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는 이제 기대 지수도 있는데 이것도 지금 육십육까지 뚝 하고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소비 심리가 안 좋다, 물가는 높다, 이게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경기도나 물가 상승, 그러니까 이런 어떤 트라우마가 다시 한번 또 불거지게 되는 계기가 됐죠. 그래서 뭐 주식시장이 좀 올라가기는 쉽지 않겠구나, 이렇게 투자자들이 판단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이제 투자들은 아무래도 그 금리에 민감한 건데, 오늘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이육 퍼센트 올랐거든요. 근데 최근에 증시는 십 년물 금리도 금리지만 이 년물 금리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이 년물이 오 퍼센트 넘어가면 하락하고 오 퍼센트 아래로 내려오면 증시가 올라가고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오늘 오 점 공삼까지 올라갔습니다. 어제 보여드린 데이터인데, 아, 미국의 이 년물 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기는 예, 그런 순간이 오면 이 녹색선이 이년물 금리인데 오 퍼센트 라인 위로 올라가면 주식시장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근데 오늘 다시 오 퍼센트 이상 넘어가다 보니까, 어, 경계 위험 자산은 팔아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심리가 작동이 돼서 주식 하락하고 비트코인 하락하고 뭐 주요 이제 위험 자산들이 또 하락하는 그런 계기로 작동을 했습니다. 어, 주요 뉴스들 좀 정리해 보면 그 맥쿼리에서는 올해 금리 인하가 문제가 아니라 인상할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이번 회의 때 굉장히 매파적인 기조가 강조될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했고요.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제이피모건에서는 그 대차대조표 정책 변화를 좀 봐야 된다. 이게 이제 대차대조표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연준이 한 달에 구백오십억 달러씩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금리도 올리고 시장의 유동성도, 이제 시중의 유동성도 흡수하고 그래서 이중으로 긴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중에서 월 구백오십억 달러씩 유동성을 줄이는 정책에 변화를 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게 어떤 변화가 생긴다면, 어, 시장에서는 좀 위로가 될지도 모른다라는 이제 분석이에요. 근데 실제로 이제 그 뭐 오월, 유월 회의 때는 어떤 변화가 생길 것 같다 이런 어떤 분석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 이후에 이제 결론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로이터에서 이제 이번에 일본이 외환시장 개입에 우리나라 돈으로 사십팔조 원 쓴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뭐 일단 써놓고 나서 좀 주춤하고는 있는데 어쨌든 일본이 돈을 이번에 좀 퍼부을 것 같거든요. 외환시장 개입에. 환시장에 개입을 해서 이제 엔달러 환율 올라가는 거를 좀 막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무한정 계속 돈을 쓸 수는 없기 때문에 한번 팍 쓰고 좀 기다렸다 또 한번 팍 쓰고 이런 형태가 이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어제 일본에서 이십사 시간 가-, 감시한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만큼 의지가 좀 강하다라는 걸 보여준 건데 이후에 좀 영향을 줄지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에이치에스비씨에서는 최근에 금리가 올라간 건 경제가 양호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위험 자산에 반드시 나쁜 소식이라고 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뭐 경제 좋아서 금리 올라간 건데 그러면 주식시장이 빠지는 건 좀 이상한 거잖아. 이런 어떤 주장을 하기도 했고요. 반면에 이제 시티에서는 최근 증시 반등은 그냥 숏커버, 공매도 청산이다. 악재가 완화된 것만으로 증시가 오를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호재가 필요하다. 또 이런 주장을 이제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금리 그 인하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좀 길어지고 있거든요. 이게 미국에 보통 마지막 금리 인상하고 첫 번째 금리 인하로 바뀔 때 한 팔 개월 정도 평균적으로 걸렸대요. 근데 지금 십 개월까지 채워지고 있거든요. 역대 가장 길었던 게 이제 십팔 개월이긴 한데 어쨌든 평균적으로 한 팔 개월 정도 되면은 금리를 내렸는데 지금은 그 기간을 넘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어디까지 갈 거냐. 근데 이론적으로 보면 최장기 십팔 개월이었으니까 연내 금리 인하는 어쨌든 할 가능성이 높긴 하죠. 이 데이터만 놓고 보면. 근데 어쨌든 지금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 지표가 당장 눈앞에 높게 나오고 있어서 인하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완전히 이제 꺾여져 버렸고, 또 파월 발언이 굉장히 세게 나올 거야 이런 부담을 안고 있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추세적으로 안정되지 못합니다. 근데 이게 뭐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이제 금리 수준이 워낙 높아서 여기서는 시장이 뭐 추세로 올라가긴 어렵고 그냥 치고받고, 예, 그런 상태가 좀 반복되기 쉬운 그런 구간이긴 했죠. 자, 주요 종목으로는 테슬라가 오늘 어제 급등을 했다가 오늘은 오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요인 때문인데, 그러니까 중국에서 자율주행 관련된 관문을 넘어갔다라고 해서 그게 실적을 보장하는 건 아니다. 이제 왜냐하면 중국발 그 프로그램으로 업그레이드, 업데이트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또 이거를 이제 사용료를 내는 거잖아요. 자율주행 사용료를 받는 건데 중국 기업들과의 경쟁 때문에 미국만큼 돈 못 받을 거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주장. 그리고 또 이번에 감원 또 추가로 한다라는 보도가 나왔죠. 그래서 테슬라의 실적이 당장은 좀 안 좋은 건 맞는 것 같다. 뭐 이런 어떤 주장들 때문에 이제 빠진 거고, 뭐 실적 발표가 줄줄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아마존은 예상보다 잘 나오고 앞으로도 좋을 거야. 이것 때문에 시간에 오르고 있는 반면에 뭐 에이엠디라든가 아니면 이제 슈퍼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뭐 가이던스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적 추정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시간 외에서 정규시장 하락폭보다 훨씬 더 많이 빠지는, 예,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시장을 좀 요약해 보면 그 FOMC 회의가 진행이 될 거고, 파월 의장의 발언의 수위 어떻게 될 거냐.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 발언은, 어, 금리 뭐 인하 어떻게 될지 몰라. 막 그러니까 조금 이전보다 어쨌든 연말 올해 안에 할 거야 라는 식의 발언보다는 톤이 좀 다운되는 그런 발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파월 발언에 대한 시장의 해석, 이게 이제 관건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빅테크 실적 발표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거든요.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종목 내에서 좀 엇갈리면서 차별적인 어떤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어떤 거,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어, 상대적으로 못난이 종목들, 그러니까 애플과 테슬라가 올라가고 나머지가 좀 눌리는 형태가 되는데, 기존에 셌던 거 못난이 둘 중에 하나라도 올라가 주는 게 되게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그런 흐름. 다음에 이제 최근에 금리 상승에 대해서는 엇갈리죠, 의견이. 경기가 좋아서 아니다, 앞으로 경기가 나빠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야, 이렇게 이제 엇갈리고 있어서, 근데 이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금리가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FOMC 회의 이후에 미국의 이 년물 금리가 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느냐, 오히려 더 치고 나가느냐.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관련된 지표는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 빠지고 양안 선물도 내렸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증시가 열렸다라면 뭐 하락했겠죠. 근데 뭐 오늘 안 열리고 중요한 거는 뭐 기업들의 실적이고 뭐고 그냥 FOMC 회의 이후의 금리 반응이라 이제 우리는 뭐 그것만 좀 챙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이 하락하는 데는 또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전통적으로 오월에 팔고 십일월 이후에 주식을 사라, 그런 게 있잖아요. 실제로 이제 육 개월 단위로 끊었을 때 수익률을 보면 오월부터 시월까지가 가장 부진한 그런 결과를 초래를 했다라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들이 이걸 또 의식한 것 같아요. 오늘 뭐 일단 오월 전에 팔아놓고 눈치 봐야 돼. 뭐 FOMC 직전이기도 하니까. 근데 최근에 십 년만 놓고 보면 구십 퍼센트 확률로 오월의 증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거든요. 그렇다고 뭐 크게 올라간 것도 아니긴 한데 뭐 영 퍼센트대니까 뭐 그렇게 올라간 게 크진 않지만 그러니까 오월에 대한 공포감이 좀 막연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셀 인 메이라는 어떤 것도 있습니다만 아마 FOMC 앞두고 투자자들의 긴장도가 상당히 높아진 게 오늘장에 좀 하락 요인이 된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파월의 발언 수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흐름은 좀 달라질 거다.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떤 금리 추이를 보면서 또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도 어차피 오월에는 금리를 안 내릴 거다라는 거를 투자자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점도표가 업데이트되는 유월 FOMC 회의가 중요해서 이번 파월의 발언이 어떻게 나오느냐도 아마 대략적으로 한 삼 일 정도? 예, 삼 일 정도 영향 주고 그 다음에 어떤 경기 이슈라든가 이런 걸로 아마 또 판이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에 이제 파월의 발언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하니까 그 내용들 나오는 거는 이제 제가 또 해석을 곁들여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너무 막 무슨 걱정, 공포 이런 거 가질 필요는 없고요. 지금은 그냥 또 시장이 치고받고 하는 그런 시기니까 그냥 종목 이슈에 또 집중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오늘 오후 방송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니까 또 오후에 또 벌어지는 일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